그랬더니 바로 <laughs> 감기가 걸려버린 거예요. 너무 찌들어 있는? 맛있어요.
눈 뜨자마자 스트레칭 쫙 해서 몸 시원하게 풀었어요. 소화기관 자극시키려고 하기 시작한 건데 너무 시원해서 아침에도 꼭 해요. 물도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고요.
귀찮아서 요즘 두 개만 발라요. <laughs> 이 토너는 이렇게 점성이 있거든요. 에센스 같은 토너예요. 아, 이름이 에센스 토너다. 이름부터 에센스 토너라서 에센스 바른 것처럼 촉촉해서 이거 하나 바르고 크림. 로션처럼 되게 수분감 있고 촉촉한데 마냥 가볍지만은 않거든요. 몸이 안 좋으니까 이런 거 막 열심히 바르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laughs> 아니, 저 여러분 감기 걸렸어요. 아, 목걸이도 돌아간 거 봐. 나 이러고 있었어? <laughs> 심하게 걸린 건 아니고, 아, 지금 목소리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고, 지금 여기저기 지원서도 많이 쓰고 있고 언제 촬영 연락이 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몸 관리를 진짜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필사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어서 되게 빠르게 호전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회복하는 과정을 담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laughs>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어떻게 이렇게 아프게 됐냐? 제가 최근에 오전 일정이 있는데도 늦게까지 포트폴리오 완성하겠다고 자소서 쓰고 한 이틀 잠을 좀 부족하게 잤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바로 <laughs> 감기가 걸려버린 거예요. 아, 잠이 보약이에요.
은은하게 열을 내주는 목 마스크도 착용했어요.
온찜질 팩이에요. 이렇게 충전해놓으면 되게 오래가요. 혈액순환 잘 되게 하려고. 제가 좋은 걸 갖고 왔어요. 짠! 목에 좋은 프로폴리스 성분이 들어간 스프레이예요. 이게 프로폴리스 스프레이들 중에서 후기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인한테 선물해줬었거든요. 후기에서 감기가 걸릴랑 말랑 할 때 뿌리면 싹 가라앉는다 막 이러는 거예요. 너무 솔깃하잖아요. 근데 제 지인도 그랬대요. 근데 나는 괜찮으니까 굳이 안 사고 있다가 네, 이렇게 되고 <laughs> 냅다 바로 주문 갈겼죠. 건강할 때 사놔야 아플 때 바로 쓰지. 이 진짜 효과가 좋은 것 같은 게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되게 따가웠거든요. 근데 이걸 쓰고 나니까 목 따가운 게 확 줄어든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목이 안 따가웠어요, 아침에. 음, 역시 리뷰가 <laughs> 가장 좋은 제품. 아, 제 돈 주고 산 거고요. 이거 그냥 목에 뿌리면 되고요. 화해요. 목캔디 까만 거 아시죠? 그거 같아요. 비타민 섭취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사긴 좀 비싸가지고 세일할 때 야무지게 집어오거든요. <laughs> 건강을 위한 거는 내 몸을 위한 투자잖아요. 근데 잘 안 돼, 가격 보면. <laughs> 음, 너무 맛있다. 직접 만든 그릭 요거트도. 그리고 땅콩버터랑 알룰로스. 아니 여러분, 땅콩버터 이마트에서 백 퍼센트인 거 되게 저렴하게 파는 거예요. 백 퍼센트 처음 먹어보거든요. 이 제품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묽어요. 맛이 좀 다르더라고요, 진짜. 무슨 맛인가 생각해보면 땅콩 맛인 것 같아요. 아니 그치, 아무래도 땅콩버터니까. <laughs> 진짜 땅콩, 찐 땅콩의 맛? 그리고 저에게 꿀과 같은 알룰로스까지. 저희 아침 준비 끝!
음, 맛있어. 자, 이제 이걸 먹으면서 뭘 할 거냐. 요즘에 아침에 일어나면 꼭 하는 거. 새로운 공고 확인하기.
누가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수시로 새 공고 있는지 확인해요. 이 사과의 그릭 그리고 땅보 조합은 한 두 달째 아침마다 먹는데 안 질려요. 아직도 너무 맛있어.
집에 있는 좋다는 영양제 다 꺼내봤고요. <laughs> 좋은 거 다 때려 넣으려고. 근데 너무 감사한 게 여기 영양제 세 개 다 선물 받은 거예요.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거 진짜 필요할 때 먹으려고 아끼고 아끼다가 지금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laughs> 그리고 아르기닌. 롯데월드 다닐 때 진짜 와 이거 아니었으면 병이 더 많이 들었을 텐데. 타블렛이 엄청 크거든요? 먹기 정말 힘들지만 효과가 너무 뛰어나서 못 먹을 수가 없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뭔가 면역력 떨어진 느낌 난다 하는 날에 먹으면 그런 느낌이 싹 사라져요.
휴무 때 몰아서 자도 그런 기운이 안 없어졌는데 이거 먹으면 진짜 많이 사라져요.
타이레놀 콜드. 아, 제가 초기 증상이어가지고 심하지 않으니까 딱히 약을 안 샀거든요? 아, 근데 초기에 잘 잡아야 되더라고요. 이거 먹기 전에 코감기 증상이 너무 심해서 계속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서 코 푸느라 자소서 쓰는데 너무 방해됐거든요? 근데 이걸 먹으니까 증상이 확 줄어든 거예요. 진작 먹었어야 됐어. 비타민 젤리 먹으면서 마무리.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귀여워. 이렇게 먹을게요. 앙. 머리 감고 샤워까지 싹 하고 왔어요. 자, 이제 개운하게 씻었으니까 자소서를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자, 뽀모도로 타이머 맞춰놓고 그 자소서 쓰다 보면 고치고 또 고치고 아무리 고쳐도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고치고 시간이 후루룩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가는 걸 좀 체감하고 싶어서 이렇게 정각마다 타이머 세팅해놓거든요.
시간 가는 걸 시각적으로 볼 수 있어서 데드라인 맞춰서 작업하거나 외출 준비할 때도 좋아요. 이 당시에 몸도 안 좋은데 지원하고 싶은 공고가 몰려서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타이머는 세팅해둔 시간 다 될 때마다 이렇게 빨간불이 켜져요. 아, 또 한 시간이 갔구나 하고 느낍니다. 이력서 하나 드디어 마무리돼서 매일 적는 중이에요.
긴장돼. 아, 어차피 지원하는 것 자체도 경험이잖아요. 당연히 뭐 될 확률보다 떨어질 확률이 높겠지만 근데도 열심히 내용을 준비했다 보니까 괜히 안 하려고 해도 막 기대를 하게 돼요. 아, 떨려. 잘 보내줬나? 잘 첨부했겠지? 이거랑? 어. 점심 먹을 건데요. 낮에 재워놨던 고기 볶아서 먹을 거예요. 집에 앉아서 자소서만 쓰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집중력도 흐려지고 글자들이 막 눈에 안 들어오고 그래서 밥 먹을 때라도 이렇게 좀 열심히 차려서 먹고 있어요. 이거 실리콘 틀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세 개에 천 원이었는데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저는 반숙을 좋아해서 밑에가 안 타면서 적당히 노른자 익게 하려고 항상 뚜껑을 덮고 계란 후라이 해요. 이제 됐다. 오!
그리고 원래 아플 때일수록 잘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제 몸도 좀 괜찮아졌길래 마트 가서 고기 사왔어요. 헉, 대박! 맛있겠다. 살짝 맛을 볼까? 와, 맛있다. 저 소스 그냥 막 때려 넣었거든요? 계량 하나도 안 하고. 맛있다. <laughs> 짜잔! 완성! 고기만 있는 것 같지만 버섯이랑 양파도 잔뜩 넣었어요. 일본에서 사온 귀여운 젓가락 받침도 꺼냈어요. 잘 먹겠습니다. 계란 얼마나 잘 익었는지 볼까? <gasps> 헐, 이 흐르기 직전. 하, 너무 좋아. <gasps> 맛있어. 설탕 하나 없이 이렇게 달달한 불고기를. 음. 아니, 나 왜 자꾸 카메라를 끄면 할 말이 생각나지? 아니, 제가 오늘 나갈 일 없는데도 머리도 감고 그랬잖아요. 확실히 보는 사람 없다고 안 씻고 있고 대충 차려 먹고 너무 찌들어 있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보는 사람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왜냐? 내가 보잖아. 거울 보면 보이잖아요. 나한테 잘 보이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진짜 몸도 안 좋고 그냥 이렇게 방에 밖에서 <laughs> 자소서만 쓰고 이러는 시기일수록 나를 잘 챙기고 맛있는 것도 잘 먹고 잘 이렇게 관리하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정신 건강에. <laughs> 머리 써서 그런가 자꾸 단 게 땡기는 거예요. 코코아 쿠키를 구웠거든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좀 덜 달게 돼가지고 백 퍼센트 카카오 베이스에 알룰로스 섞어서 가나슈 만들어가지고 먹고 있어요. 짠! 음. 음. 약 먹는 시간이 또 돌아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카베진이라고 위에 좋은 양배추가 들어간 거예요. 유명한 만큼 효과가 좋더라고요. 계속 앉아있으니까 너무 갑갑하고 소화가 잘 안 돼서 먹으려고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결국 집 앞에 그냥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laughs> 맨날 산책을 하다가 안 하니까 몸이 가만히 있지를 못하겠어. <laughs> 속이 불편하기도 하고.
자소서 끝냈으니까 이제 다시 유튜버로 돌아와서 열심히 편집하다가 돌아온 식사 시간. 저녁으로는 두부조림 만들었어요. 양념과 토핑들 넣고 섞다가 두부 넣고 양념에 잘 적셔놨어요.
냄비나 프라이팬 쓰기 귀찮을 때 그냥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만들어요. 헐, 대박, 완전 잘 됐잖아. 밥이랑 닭가슴살도 같이 데워왔어요. 예, 잘 먹겠습니다. 정말 이럴 수가. 너무 맛있어. 토핑을 아끼지 않아서 그런가? 막 참치랑 맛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 닭가슴살 친구 건조하고 밍밍해 보이지만 너무 촉촉하고 맛있어요. 이 제품이거든요? 퍼닭 소스 닭가슴살? 이 시리즈 맛있더라고요.
저녁 먹었으니 또 약 먹을 시간입니다. 속은 계속 불편해서 카베진 또 먹었어요. 그리고 다시 열심히 편집했어요.
편집이 거의 끝나긴 했거든요. 몇 시간 더 붙잡고 있으면 될 것 같긴 한데 내일 일정이 있어가지고 또 늦게까지 붙잡느라 잠 부족하게 <laughs> 자면은 며칠간 관리한 게 다 말짱 도루묵이 될 것 같아서 잠이 보약이니까 아, 다 끝내고 자고 싶었는데 <laughs> 지금 자려고요. 아, 자기 전에 이거 뿌려야지.
네, 이렇게 몸 관리하면서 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담아봤는데요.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laughs> 안 아프기 위해서는 평소에 관리를 잘해야 된다. 모두 건강하자고요. <laughs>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아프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